방산업체와 정부 간 소통과 공감대 형성을 위한 방산업체 현장 방문이 진행됐습니다. 방산업체 LIG넥스원, 삼성탈레스, 인소팩과 방산협력업체인 AR텍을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업체 관계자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분석평가 제도 발전과 연구 성과 공유를 위한 2013 국방분석평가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올해 심포지엄은 스마트 국방을 위한 국방 분석평가라는 주제로 군산학연 분석평가 업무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숙대입구역 무기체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K9 자주포부터 세종대왕함, T-50 고등훈련기, 수리온까지 지하철 역사 내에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무기체계 사진 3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위사업청의 소식을 전하는 다파뉴스입니다. 예년보다 추운 날씨로 벌써부터 겨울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올겨울 따뜻한 핫팩 하나만 손에 쥐고 있다면 든든하겠죠? 겨울철 필수품 핫팩처럼 따끈따끈한 방위사업청 소식 오늘 다파뉴스에서 준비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방산 현장에서 답을 찾다. 방위사업청장이 구미 지역의 방산업체와 협력업체 생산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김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산업체와 정부 간 소통과 공감대 형성을 위한 방산업체 현장 방문이 진행됐습니다. 방산업체 LIG넥스원, 삼성탈레스, 인소팩과 방산협력업체인 AR텍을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업체 관계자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곳은 경북 구미 지역에 위치한 AR텍 방산협력업체.
이번에 저희가 다른 그 민수사업 부분에서 외국으로 나가기에 적합할 만한 좋은 아이템들을 만들고 있었는데 방위사업청의 그 국방과학기술연구원의 도움으로다가 해외에 진출하기 아주 좋을 만한 아이템들을 같이 개발을 한 게 있습니다.
최근 국방기술거래장터의 기술 이전을 통해 개발된 AR텍의 광통신 모듈은 해외 수출이 확정되면서 민군기술 협력에 좋은 사례가 됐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을 통해 이용걸 청장은 방위사업이 창조경제의 핵심 산업이 될 수 있도록 국방기술의 민간 이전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고 기술 융합을 통한 방산 대기업의 역량 강화와 무기의 품질 향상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방산기업의 역량과 또 방산기업이 고민하고 있는 점이 무엇인가를 한번 저희들이 확인하고 그러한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목적을 두고 이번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업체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느꼈고 또 이분들의 노력이 우리 국가 안보를 더 튼튼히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 방산 중소기업과 협력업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경쟁력 있는 강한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정부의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방위사업청은 정부와 업계 간의 소통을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방산업계의 의견을 정책에 적극 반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파뉴스 김지원입니다.
국방 의사결정의 합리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 국방 분석평가 심포지엄이 개최됐다고 하는데요. 군 산학연이 함께한 교류회장에 김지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분석평가 제도 발전과 연구성과 공유를 위한 2013 국방분석평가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방위사업청은 2010년부터 매년 분석평가 국방 관련 기관별 심포지엄과 세미나를 통합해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분석평가의 중요성에 대한 공감대 형성으로 각 기관별로 분석평가 업무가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 발표자들의 발표 내용을 업무에 참고할 수 있기 때문에 심포지엄 참가자들의 전문성이 향상될 것입니다. 이러한 효과는 궁극적으로 한정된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을 지원하게 되어 선진 국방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올해 심포지엄은 스마트 국방을 위한 국방 분석평가라는 주제로 군산학연 분석평가 업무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분석평가 정책과 제도 발전, 분석평가 사례와 방법론 등에 대해 15건의 심도 깊은 주제 발표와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한국의 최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 그런 연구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의 피드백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그런 미사일 방어 방법론에 대해서 함께 토론의 장이 더 크게 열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심포지엄을 통해 국방 의사결정의 합리성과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각 분야의 분석평가 전문가들이 함께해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상호 교환하고 활발한 정보 교류와 전문성을 강화하는 자리였는데요. 방위력 개선 사업 분석평가 절차 개선 방향 등 심도 있는 발표가 이어져 분석평가 역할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2013 국방분석평가 심포지엄을 통해 분석평가 시스템이 한 차원 더 발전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다파뉴스 김지원입니다.
지하철역에서 첨단 무기체계 전시회를 감상할 수 있다면, 또 전투식량을 직접 시식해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김지원 기자가 그 특별한 행사에 함께했습니다.
K9 자주포부터 세종대왕함, T-50 고등훈련기, 수리온까지 숙대입구역 지하철 역사 안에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무기체계 사진 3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지난 11월 5일 날 방위사업청과 숙대입구역 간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 공간을 이용해서 방위사업청 인근에 사는 주민들 또 학생들에게 방위사업청이 어떤 기관이고 또 어떤 임무를 하고 있는지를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또한 사진 전시회를 같이 함으로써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선진 무기 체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시민들이 발길을 멈추고 사진 전시회를 관람하고 휴대용 대공 유도무기 신궁을 배경으로 즉석 사진 촬영을 합니다. 방위사업청 홍보부스에서는 다양한 전투식량 시식 행사를 진행하고 현재 군에서 운용 중인 무기체계 엽서가 무료로 제공됐습니다.
국가기관인 방위사업청에서 실시하는 홍보라든가 또는 국가 안전에 대한 안보 또는 그 무기에 대한 안전성, 국가 안보에 대한 안전성 이런 것들을 저희 숙대 입구역에서 홍보함으로써 지역 주민과 서울 시민에게 많은 호응이 있을 것 같고, 또한 오늘 전시회를 통해서 이러한 그 그림과 사진 전시를 통해서 방위사업청에서 하는 일과 국가가 안전하다는 인식을 갖게 되는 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숙명여대 학생들을 비롯해 인근 중고등학교 학생들과 주민들이 참여해 방위사업청과 방위산업에 관한 정보를 습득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숙대입구역에 전시를 하게 되셔서 일반인들께서 많이 더 아시게 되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진 속에서만 보던 무기를 저렇게 실제 크기를 보니까 정말 유익한 관람이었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국민들의 안보의식 고취를 목적으로 다양한 행사와 전시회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다파뉴스 김지원입니다.
국방기술의 공개와 민간 이전 확대 방안에 대해 민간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합리적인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제5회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이 열렸습니다. 김재수 NTIS 센터장은 주제 발표를 통해 첨단 기술인 국방기술의 공개와 이전은 창조경제 실현과 일자리 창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길이라며 적극적인 국방기술의 공개와 이전을 주문했습니다. 또 참석자들도 해외 사례의 벤치마킹과 함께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고 새로운 전략 집단을 육성해야 한다며 국방정보 공개 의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을 내놓았습니다.
이용걸 방위사업청장은 과거 국방기술이 민간 분야에 활용돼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국방기술의 공개와 민간 이전을 통해 방위산업의 창조경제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 방위사업청은 도출된 다양한 의견들이 정책에 반영돼 국방기술의 민간 이전 건수가 앞으로 더욱 증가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기상청이 기상관측장비 국산화 연구개발 활성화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MOU 체결로 양 기관은 기상관측장비 국산화 연구개발을 통해 취약한 국내 기상 분야 발전을 도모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측은 MOU를 통해 수입 대체 효과가 크고 시급성이 필요하며 군의 활용 계획과 소요를 반영한 기상관측 장비를 우선 연구개발에 반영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또한 개발된 장비에 대한 시험평가에 대해서도 양 기관이 보유한 시험장을 활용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기상청은 앞으로도 기상관측 장비 분야에 대한 협업과 융합을 통해 부처 간 칸막이를 제거하고 창조경제 실현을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서울대학교에 생체모방 자율로봇 특화연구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이번에 설립된 특화연구센터는 우리 군이 미래전장에서 감시와 정찰 분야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무기체계의 초소형화와 신소재 기술 등을 기반으로 자율로봇 기술을 선행 개발하는 연구센터입니다.
생체 모방 자율로봇 특화연구센터가 향후 미래 훌륭한 기술의 발전의 모태가 돼서 국방의 기술뿐만 아니라 민간의 로봇 기술이 중요한 산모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센터 설립을 통해 국방 중장기 계획에 소요되는 감시정찰 기술의 기반을 확보해 특수전과 대테러전에 있어 인명손실을 줄이고 전투 효과를 제고하는 등 군의 전력 증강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 및 국방과학연구소와 긴밀하게 협력하여 필요한 기술이 원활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또 학술적으로도 세계를 선도하는 센터가 되겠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매년 한두 개 이상의 국방 분야 특화 연구센터를 설립함으로써 미래 무기체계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확보함과 더불어 우수 연구인력 양성 등 국방과학기술 분야 기반 구축을 위한 국방 특화 연구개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 3.0 시대, 고객 중심의 국방 규격 목록 서비스 구현이란 주제로 2013 국방 규격 목록 업무발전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최근 현장 간담회, 국방규격 공개 확대 추진 등을 통해 고객 맞춤형 규격 목록 서비스 구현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부 3.0 시대를 맞아 국방 규격 목록 업무도 군, 정부, 방산업체가 소통, 공유, 개방 협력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번 세미나는 관련 기관 간 소통, 공유, 개방 협력을 통해 규격 목록 업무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국방규격 목록 업무에 대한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심도 있는 다양한 주제 발표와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예, 국방규격 목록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발전 방향을 논의합니다. 근본 세미나는 규격 목록 업무를 수행하면서 관련 기관 간 협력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보여준 국방규격 목록에 대한 많은 관심을 바탕으로 방위사업청은 향후 군 산학연과의 정기적인 규격 목록 업무 발전의 장을 마련하고 지속적으로 관련 기관들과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DAPA 단신입니다. 30여 개 방산 중소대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부품 국산화 제도 발전과 국산화 성과의 공유를 위한 2013 부품 국산화 발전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세미나를 통해 방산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부품 국산화를 위해 상생 협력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페루 국방장관이 만났습니다. 한 페루 수교 50주년을 맞아 방문한 페루는 한국과의 방산협력이 적극 확대되기를 희망한다며 방위사업청 역할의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종합군수지원 업무를 수행하는 실무자들의 업무 전문성 증대와 표준화된 ILS 개발 업무 수행을 위해 종합군수지원 개발 실무지침서를 발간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 실무지침서를 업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관련 부서에 배부하고 관련 기관과 관계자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해 내용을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청을 바꾸는 지식 콘서트 청바지의 12번째 강연자로 우주인 고산이 강단에 섰습니다. Shoot for the Moon이라는 주제로 러시아에서의 훈련 생활과 함께 그의 수많은 도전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우주인 고산은 도전에 있어서 목표가 전부가 아니다라며 이루지 못해도 도전하는 자체만으로 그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미디어에 비친 방위사업청의 모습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국민일보부터 보겠습니다. 두 가지 기쁜 소식입니다. 먼저 방위사업청이 2015년부터 국산 틸트로터 무인기 개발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는 것과 수리온에 이어 군과 민간에서 함께 활용할 수 있는 4.5톤급 소형 국산 헬리콥터 개발이 내년에 시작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전자신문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인터넷에 국방기술 거래장터를 개설하기로 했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제5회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의 국방과학기술 공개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는데요. 국방기술 거래장터를 통해 국방과학기술 공개를 확대하고 민간 분야의 신산업 창출을 적극 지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어서 국방일보 살펴보겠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최초의 국산 공중감시 레이더인 저고도 레이더를 2015년 전력화를 목표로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했다는 내용인데요. 더불어 방위사업청은 이번 저고도 레이더를 시작으로 2015년까지 장거리 레이더, 항공 관제 레이더, 국지 방공 레이더를 국내 기술로 개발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방위사업청이 K-11 복합형 소총을 육군에 납품하기로 했다는 소식인데요. 최초 양산 당시의 감사 결과를 바탕으로 일부 기술을 변경하고 품질 관리를 강화했고 1만여 발의 실사적 훈련을 통해 안전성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납품을 시작으로 해외 수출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DAPA 인 미디어였습니다. 이상으로 다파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알찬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